귀인들뿐만 아니라 다른 옆에 주위 사람들이 누구든지 나를 이제 차를 한 잔 사줘도 사주고 밥을 한 그릇 사줘도 사주는 사람들, 다 그런 귀인들, 그런 분들이 드는 해예요. 내년에 사람 많이 만나세요. 만나면 좋은 귀인들을 많이 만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운은 내가 내 손에 잡아야지 내 운이지. 그게 뭐냐, 그 사람을 내가 가져야지 내 운이 되는 거야.
선생님, 이번에는 좀 좋은 이야기를 한번 듣고 싶어서 2021년에 귀인이 들어오는 나이.
예. 귀인. 아, 나부터 귀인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네. <laughs> 귀인 들어온 나이, 46 용띠 분들. 요분들은 귀인이 좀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리고 58 용띠 요분들도 좀 귀인이 들어올 수 있는 저거라. 그러니까 귀인이 들어와도 내가 또 이게 분별을 잘 해야지. 그냥 이런 거를 귀담아 들으면, 아, 귀인이 들어온다 했는데 하고 내가 유심히 봐서 귀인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데, 이런 걸 전혀 모르고 생각지 않고 나는 인덕이 없어 뭐 이러다 보면 귀인이 들어왔는데도 내가 그 사람을 놓칠 수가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46, 58 가지신 분들, 그리고 또 토끼띠 특히 47 되시는 분들, 요분들은 정말 귀인도 들고 옆에서 귀인들뿐만 아니라 다른 옆에 주위 사람들이 누구든지 나를 이제 차를 한 잔 사줘도 사주고 밥을 한 그릇 사줘도 사주는 사람들, 다 그런 귀인들, 그런 분들이 드는 해예요.
아,
그래서 꼭 큰 돈을 막 큰 도움을 줘서 귀인뿐만이 아니라 내가 주위에 만나는 사람들이 다 나한테 이로움을 주는 사람들이 된다.
음,
47 토끼띠 가지신 분들, 요분들 특히 좋고, 이제 말띠 가지신 분들, 말띠 중에 56 되시는 분들, 요분들은 이제 초반보다도 중후반 때, 요때 좀 귀인이 들어요. 그래서 귀인이 들면서 그분으로 인해서 내가 56 중반 이후로 해서 57에 내가 크게 한번 움직일 수 있다. 그래서 요 말띠 요분도 괜찮고, 쥐띠 50 되시는 쥐띠분, 요분들도 귀인이 저기 막 크게 드는 해요.
음.
요분도 특히 50 되시는 분들, 요분들도 그래서 주위 사람들을 만남을, 또 어떤 분들은 또 사람 만나는 것도 귀찮아서 안 만나고, 또 내가 48, 9 뭐 넘어갈 때 힘들고 막 사람들한테 상처 입고 이래서 또 만나는 것조차도 꺼려 하시는 분들, 이분들은 내년에 사람 많이 만나세요. 만나면 좋은 귀인들을 많이 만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50 되시는 쥐띠분, 요분들 귀인 많이 듭니다.
이분들이 이제 귀인이 들어올 때 좀 주의해야 할 점 같은 게 좀 있을까요?
주의해야 될 거? 글쎄, 이 귀인이 들고 운이 들어올 때는 나쁜 운은 자연적으로 좀 멀어져요. 그러기 때문에 주의해야 될 건 특별하게 뭐 주의 안 해도 내가 좀 유심히만 살펴보면 돼요.
음,
그러니까 유심히 살펴보고 귀찮아하지 말고, 그럼 아, 뭐 저 사람이 뭐, 아유, 뭐 나한테 뭐 도움이 될까 이러지 말고, 내가 운이 안 좋고 힘들 때는 사람이 얘기할 때 색안경을 쓰고 보게 되고, 돌다리를 수십 번 두들기게 되는데, 이제 좀 전에 얘기하신 나이에 드신 분들은 내년에는 그다지 돌다리 안 두들겨도 되고, 그리고 색안경을 그다지 안 써도 된다.
어, 음,
내가 운이 좋고 귀인이 들어오는 저분들은 나한테 도움이 될 거야 하는 그런 좀 안심을 가지고 사람을 상대를 하고 대화를 하고, 왜 사람이 서로 대화를 할 때 나도 그 사람한테 뭐 경청하는 태도도 좋아야 되지만 그 사람도 또 내가 하는 얘기에 또 경청할 때 그 사람 또 마음을 내가 또 가져야 되거든. 그래도 귀인이 되는 거니까. 그러니까 그런 대화도 좀 잘 해야지 되고, 그런 데 좀 신경을 써야 되지. 그리고 그다지 귀인이 들 때는 그렇게 조심할 필요는 없어요.
음,
사람을 겁낼 필요도 없고 색안경 쓸 필요도 없고, 자연스럽게 나한테 들어오는 운이거든.
음,
그러니까 그 운은 내가 내 손에 잡아야지 내 운이지.
음.
그게 뭐냐, 그 사람을 내가 가져야지 내 운이 되는 거야.
선생님, 아까 말씀해주신 것처럼 귀인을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했잖아요.
음, 아, 예,
그러면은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귀인이 들어올 때 일반인들이 어떤 느낄 수 있는 징조 같은 게 있을까요?
어, 예. 그 사람을 만났을 때 첫째는 우리가 있잖아요. 느낌, 직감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만났는데 그 사람을 알았던 사람이야.
음,
뭐 작년에 뭐 몇 달 전에 만나도 별로 말도 하고 싶지 않고 뭐, 아, 그런가 보다 그냥 뭐 그런데, 요번에 만났는데 괜히 그냥 기분이 좋더라. 차 한잔 먹는데도 기분이 좋더라. 벌써 그 귀인을 만나고 하면은 벌써 기분이 좀 좋아요.
음,
벌써 느낌이 감이 좋다. 그 사람 만났을 때 감이 좋은 거야.
음.
느낌이 좋고 똑같은 사람을 봤을 때도. 벌써 그러니까 내 운이 좋을 때는 나도 모르는 그 직감 예감이 감이 벌써 발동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내 예감 직감을 좀 믿으면 돼요.